안녕하십니까. 꿀벌아고마워 공인중개사 사무소 대표 원웅입니다. 오늘도 변함없이 저희 유튜브 채널 꿀벌아고마워 채널을 애청하신 여러분에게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아, 오늘 여러분에게 소개드릴 매물은요, 강원도 양양군 현북면 잔교리에 위치한 소나무 숲속의 전원힐링지입니다. 앞에 보고 계시는 이 부분인데요. 총 면적은 칠백일 평이 되겠고요. 저 멀리 파랗게 보이는 부분이 양양 바닷가입니다. 본 부동산으로부터 양양 바닷가까지는 승용차로 오 분밖에 걸리지 않는 가까운 거리에 위치해 있고요. 어, 본 부동산 내에는 어, 한참 수확 중인 감나무 팔십여 그루가 재배되고 있습니다. 주변이 산으로 둘러싸여 있고요. 소나무 숲으로 둘러싸여 있는 그런 조용하고 아늑한 전원 힐링지입니다. 어, 여기에는 감나무가 한참 수확 중인 감나무가 한 팔십여 그루가 있는데요. 여기만 해도 감만 해도 굉장히 많이 달립니다. 도로는 삼 미터 세멘트 포장도로로 되어 있고요. 우측에 보이는 그 하얀 농막은요, 그 우회 집의 토지 소유주가 갖다 놓은 겁니다. 자, 상공에서 바라본 토지적도 경계선의 모습입니다. 어, 주변이 아주 산으로 둘러싸여 있고요. 소나무로 둘러싸여 있고요. 바로 요 놈에가 양양 바닷가입니다. 이 지역은 보존관리지역으로서 건폐율은 이십 퍼센트, 용적률 팔십 퍼센트인데요. 어, 제가 가보니까 삼 미터 세멘트 포장도로로 도로가 잘 관리되어 있고요. 우측에는 산에서 내려오는 계곡물이 내려가고 있습니다. 자, 약간 큰 틀에서 볼까요? 파란 바닷가가 여기서부터 한 오 분밖에 걸리지 않습니다. 가까운 거리에 위치해 있고요. 하주다이씨까지는 승용차로 십오 분 거리, 양양 바닷가까지는 승용차로 오 분밖에 걸리지 않는 조용하고 아늑한 소나무 숲속에 자리된 칠백일 평이 되겠습니다. 아, 이 지역은 보존관리지역인데요. 어, 건폐율 이십 퍼센트, 용적률 팔십 퍼센트입니다. 건축 가능한 곳은 단독, 다중, 다가구, 연립주택, 다세대, 사 층 이하의 건축이 가능하고요. 제가 보기에는 뭐 전원주택, 뭐 농가주택, 뭐 사 층 이하의, 어, 그렇게 건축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다시 한번 상공에서 바라보겠습니다. 빨갛게 표시된 이 부분이 바로 오늘 부동산의 주인공이고요. 총 토지 면적은 칠백일 평이 되겠습니다. 보존관리지역이라서요. 건폐율 이십 퍼센트의 용적률 팔십 퍼센트가 되겠고요. 주변은 산으로 둘러싸여 있고 조용하고 아담한 소나무 숲속에 위치한 그런 전원 힐링지입니다. 어, 부동산 내에는 한참 수확 중인 감나무가 팔십여 그루가 있고요. 저 멀리 보이는 파랗게 보이는 부분이 양양 바닷가입니다. 승용차로 오 분밖에 걸리지 않습니다.
어, 양양 바닷가가 오 분, 하조대 아이씨가 십오 분, 양양읍까지도 십오 분밖에 걸리지 않는 양호한 교통망에 있는 그런 전원 힐링지입니다. 어, 끝까지 함께 해주신 여러분에게 다시 한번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요. 본 부동산에도 많은 관심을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잊지 마시고요. 좋아요 버튼과 구독 버튼을 살짝 체크해 주시면 더욱더 고맙겠습니다. 다음번에도 더 좋은 매물로 여러분을 찾아뵐 것을 약속드리면서 모든 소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